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3월 업데이트 때 등장한 신규 유닛 용광로를 활용해서 재미난 공격을 해볼까 합니다. 용광로의 특징은 다들 아시겠지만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에서 baby fire, 그러니까 새끼불을 소환해가지고 공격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유닛입니다. 자, 근데 지금 제가 용광로를 뽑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암흑병사 훈련소가 아직 업그레이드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취소할 수도 없고 직관할 수도 없고 좀 애매하긴 한데 컨텐츠를 위해서는 궁극의 책을 써야 되겠죠. 궁극의 책을 써가지고 암흑병사 훈련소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닛을 뽑아야 되는데 용광로를 주 메인으로 갈 거기 때문에 용광로를 엄청 많이 챙겨갑니다. 힐러 5마리, 용광로 한 13마리만 들고 가고 벌룬 이제 4개에다가 헤드헌터 2마리 넣어주고요. 용광로를 하나 더 빼고 슈퍼 울프도 2개 챙겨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법사랑 아처 2개 이렇게 챙기면 되지 않을까 싶고, 마법은 fireball을 쓸 거기 때문에 투명은 4개만 가져가고 지진 2개, 분노 2개를 받아가면서 독 하나 챙겨가고요. 클랜성도 제가 용광로를 쓰는 조합이기 때문에 용광로 3개에다가 바바리안 1개, 그 다음에 마법은 분노하고 해골 하나를 챙겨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받아주고요. 그리고 용도 지상조합이기 때문에 바바킹으로 바꿔주고 피닉스로 변경해줍니다. 지진스볼 쓸 거고요. 아처퀸은 마법반사경 힐러 소환 물 깨면 될 것 같고요. 워든은 fireball을 쓸 거거든요. 이렇게 가져가고 펫은 이제 유니콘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고요. 로얄 챔피언은 스피릿폭스, 로켓창, 일렉트로부츠 뭐 그대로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3월 리그전 1라운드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가 속한 지금 리그가 마스터 1이거든요. 근데 지금 상대방이 44별, 그러니까 2번 빼고 올한파를 했습니다. 아니 이거 마스터 리그 맞습니까? 왜 이렇게 잘해? <laughs> 미쳤어. 남은 2개 공권 제가 다 완파한다고 해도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1번 일단 선점해놨고요. 1번 가운데 홀에 독마법 타워가 2개 있는데 제가 아까 유닛 보여드렸죠? 뭐야, 왜 이거 활성화하기 눌러져 있는 거야? 뭐야, 버그야 이거? 뭔가 이상하네요. 바깥쪽에서 공격을 누르면은 슈퍼 울프가 있는데 왜 안으로 들어가서 하면은 슈퍼 울프가 없다고 되어 있지? 이거 뭐야? 이거 버그야? 설마 공격 들어가는데 슈퍼 울프가 없으면 안 되는데, 에이 설마 있겠죠, 그쵸? 자, 대충 설계를 말씀드리고 공격을 할 건데, 투명으로 대공포와 박격포 가리고, 그 다음에 아처타워, 멀티 아처타워 가리고, 왼쪽에 있는 박격포하고 멀티 아처타워도 가려가지고 6시에 워든을 넣자마자 fireball을 리코시 쪽에 날려가지고 지진을 매겼을 때 여기 라인을 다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12시에 이제 화염 투척기를 넣어가지고 여기 있는 방타들을 정리해줄 거고요. 용광로가 메인 조합이기 때문에 9시든 3시든 넣어가지고 계속 바깥쪽에 있는 건물들, 안쪽에 있는 건물들을 야금야금 먹어주다가 바바킹 아처퀸을 넣어가지고 벽을 뚫고 들어가서 해골 마법 써가지고 어그로 끌고 여기 라인을 정리하면서 계속해서 남은 용광로를 바깥쪽에 둘러치면서 진행을 하면은 새끼불들이 건물이나 방타들을 정리하고 로얄 챔피언도 적재적소에 넣어서 진행을 하면은 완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아, 공격. 슈퍼 울프 있어야 된다. 이거는 있어야 된다. 그치, 있어야지. 버그네요, 버그. 화염 투척기로 바꿔주고 일단 워든 fireball을 날려줘야 되겠죠. 아, 여기서 제일 긴장되는데. 자, 투명을 써야지, 투명. 여기다가 써야 되니까 대기해주고. 자, 투명, 투명, 투명. 그 다음에 워든 놓고 fireball 지진 2개 매겨줍니다.
자, 이거 뭐 멀티아츠탄 안 날아가는데 워든으로 잡으면 됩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화염 투척기를 여기다가 똑 넣어주고요. 좋아요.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자, 현재까지는 아주 좋구만. 자, 벌룬으로 검콩 체크. 그 다음에 용광로를 제가 넣어준다고 했죠. 한 개 한 개씩 넣어줍니다. 12시도 하나 넣어줄까? 화염 투척기랑 같이 해. 그리고 오른쪽에도 하나 넣어주고, 워든이 왼쪽으로 가네요. 용광로로 야금야금 먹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하나 넣어주고, 여기도 하나 넣어주고. 워든이 오른쪽을 선택했네. 뭐 아무 때나 가. 상관없어. 가고 싶은 곳으로 가. 자, 용광로 6마리 남아있고, 지금 용광로가 여기저기서 딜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정신이 하나도 없네. 신경 쓸 게 많다. 이거 바바킹 아처퀸을 어디다 넣지? 저 위로 넣긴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검콩 나오네. 자, 검콩 체크해주고, 워든 분노를 또 넣어주고. 자, 그러면은 이제 워든 쪽에 이제 분노를 미리 깔아주고, 월브로 여기 벽을 뚫어서 바바킹 아처퀸을 넣읍시다. 용광로도 하나 넣어주고. 아, 워든 죽어! 아니, 워든 왜 죽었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용광로 바바킹 지진스볼 써주고, 투명으로 가리고, 분노 해골 써줍니다. 자, 로얄 챔피언 로켓창 던져. 자, 용광로 또 넣어주고, 자, 퀸 스킬 쓰고, 자, 도구로 바바킹 매기고, 헤드헌터. 아, 이거 어떡하지? 자, 퀸 쪽에 분노 깔았습니다. 자, 월브 넣고, 헤드헌터 넣고, 법사 넣고, 아트 다 넣어. 아니, 워든은 왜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엄청 빨리 죽어서 당황했는데, 용광로가 멀리서 지속딜을 계속 넣어주니까 이거 뭐 방타들이나 영웅들, 건물들이 정신을 못 차리면서 아주 널널하게 완파를 들고 왔습니다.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 <laughs> 미쳤다. 자, 이렇게 완파를 하나 했으니까 이제 부계정으로 넘어가가지고 또 이제 용광로 조합을 한번 써볼 건데, 아, 근데 제가 부계정도 지금 장인이 다 일하고 있는 상황에서 용광로를 뽑을 수가 없습니다. 암흑병사 훈련소 이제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가지고 장인을 한 마리 빼야 되는데 보니까 책도 없네요. 그냥 보석으로 직관을 <laughs> 할 수밖에 없는 아, 진짜 이 컨텐츠 때문에 써야 돼 이거. 그래도 완파 하나 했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쓰도록 하고요. 근데 또 문제가 이제 엘릭서는 룬이 있는데 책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슈퍼셀 스토어에서 뭐 하나를 사야 되는데 지금 묶음 상품 만들기라고 이제 3일밖에 안 남았단 말이죠. 건물의 책 하나 선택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장인 포션, 그리고 난 뒤에 영웅의 책까지 선택해가지고 요거를 구매해서 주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완전 해자기 때문에 혹시 아직 구매 안 하신 분들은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매를 하면서 이제 건물책하고 영웅책, 장인 포션, 궁극의 책까지 이제 들어왔습니다. 보너스 아이템들까지 들어왔죠. 이 보너스 때문에 슈퍼셀 스토어에서 무조건 사야 됩니다. 자, 그럼 남은 엘릭서로 벽 하나 올려주고 이제 엘릭서 룬을 하나 빨아가지고 풀 채운 후에 암흑병사 훈련소를 업그레이드 누르고 건물책으로 이제 직관을 해가지고 용광로를 뽑아갈 수 있겠죠. 자, 이것도 용광로로 공격을 가야 되기 때문에 용광로 12마리를 뽑아주고요. 그 다음에 힐러 5마리, 워일 필요하고 벌룬 4개에다가 헤드헌터 둘, wolf 둘까지. 안되네. 벌룬 하나 빼고 wolf 하나 넣어주고 아처를 하나 넣어줍니다. 뭔가 아까보다 인구수가 부족한데, 아, 인구수가 330이네. 그러면은 용광로를 하나 더 빼고 벌룬을 4개 챙기고 법사도 하나 챙겨주고 발키리에다가 아처 2마리 이렇게 가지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부계정은 스파이키볼이 레벨이 낮기 때문에 자건하고 지진으로 가도록 하고요. 아처퀸은 물개 지금 이거 업그레이드 중이네. 왜 업그레이드 중인 거야 도대체. 그럼 야크로 바꿔가고 워든은 또 이제 fireball을 써야 되기 때문에 빠볼 분노에다가 유니콘, 그 다음에 지상으로 바꾸고 로얄 챔피언도 그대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11번으로 돌아와서 대충 좀 설계를 말씀드리자면, 시작하자마자 투명으로 아처 타워, 마법 타워 가리고 리코셰와 마법 타워 가리고 아래쪽에는 아처 타워까지 가려가지고 워든 3시에 넣자마자 fireball을 임페 쪽에 던져서 지진 매겨서 요 클랜성까지 정리합니다. 그리고는 워일 하다가 이제 내려가든 위로 가든 상관없고요. 이번엔 워든 안 죽일 거예요. <laughs> 그리고 9시에 화염 투척기를 넣어서 여기 라인을 좀 잡아주고 아까 마찬가지로 12시, 뭐 6시 계속해서 용광로를 넣어주면서 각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상황을 보고 있다가 바바킹 아처퀸을 뭐 이제 8시 쪽에 넣는다고 하면은 월브로 벽을 뚫어가지고 안으로 넣어서 여기 라인을 정리하고요. 해골 마법 써가지고 모놀리스 어그로 끌고 용광로 계속 넣어주고 아까처럼 로얄 챔피언을 넣어가지고 뭐 12시 라인을 정리하든 뭐 상황에 맞게 투입을 하면은 완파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또 워든 fireball을 먼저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투명, 투명 3개 써야 된다. 3개. 자, 투명, 투명, 투명. 워든 fireball 지진 2개 매겨주고 그 다음에 힐러를 넣어줍니다. 완벽하게 정리됐고요. 벌룬 공공 체크해주고 분노를 미리 깔아줍니다. 앞쪽에 리코셰가 있기 때문에 엄청 아픕니다. 그리고 저 뭐냐, 미니언 프린스 체력 깎였어. 완전 게이드. 그 다음에 여기 화투 넣어주고 용광로도 넣어가지고 앞쪽에 있는 약간 그 뭐랄까 내전탑 같은 거 안 올라오네 다행히. 자, 그리고 용광로 또 계속 넣어. 아, 잠깐만, 용광로가 맞네. 아이 뭐야, 맞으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다. 하나는 날렸다고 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워든 잘 가고 있고 검공 체크.
아, 용광로, 씨. 용광로 두 개 넣어. 여기도 용광로 하나 넣어주고. 용광로는 그냥 이제 상황 보고 계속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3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좀 기다리자. 그 다음에 워든 이제 여기서 이제 분노 앞쪽에 깔아주고, 검콩 체크. 분노 깔아놨기 때문에 퀸 잡아줄 거고요. 좋아, 잘하고 있어. 자, 또 검콩 체크. 바바킹 아처퀸은 어디다 넣지? 자, 화투 터지고. 아, 그러고 보니까 일로 넣으면 안 되네. 자, 헤드헌터. 자, 월브로 뚫고 일로 들어가자. 바바킹 아처퀸, 용광로 한 마리, 월브 하나 더 들어가고. 워든 아직 살아있지. 워든 분노 깔아주고. 로얄 챔피언은 여기다가 로켓창을 던지고요. 자, 해골마법 모놀리스 역으로 끌고, 바바킹 이제 작은 분노 써가지고 정리합니다. 워든 아직 살아있고요. 좋아, 용광로 이제 여기 넣어주고, 여기도 넣어. 자, 워든 아직 살아있고 투명으로 가려서 힐러 살려줍니다. 야야야, 로챔 따라가니? 아, 괜찮아, 따라가도 괜찮아. 자, 퀸 스킬 써주고 헤드헌터 넣어주고. 바쁘다 바빠. 이렇게 하니까 너무 바쁘네. 자, 로챔이 홀을 잡아주고 있고, 법사도 넣어주고 하면은, 야, 미쳤다. 용광로. 용광로 개사기다. 미쳤다. 용광로가 지금 아직도 여기저기서 새끼 fireball, 새끼 fireball이 아니고 새끼 불을 어쨌든 소환해가지고, 야, 용광로 알고 보니까 완전 개사기 유닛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용광로 이 너무 재밌습니다. 용광로를 활용해가지고 이번 리그전 아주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뚱뚱뚱뚱뚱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뚱뚱뚱뚱.